많은 캠핑카가 이제 유통이 되고 이제 이용하시다 보니까 이제 중고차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지 캠핑카에 중고차를 위탁으로 맡겨주신 분들이 많은데요. 신형차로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또 큰 차로 업그레이드 하실 때 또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이제 차를, 캠핑카를 이용을 못 하시는 경우 중고차를 내놓으셔야 되는데, 저희 코지 캠핑카에 맡겨주시면 저희 전문 인력이 검수를 하고 홍보 자료를 만들어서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코지에 오시면 중고차부터 신차까지 코지에 믿고 맡겨주십시오. 멋진 중고차부터 최신 유럽 모터홈까지 코지에서 한번 골라보시죠.
안녕하세요, 코지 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스타리아 기반의 헤리티지 캠핑카고요. 아직 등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에랑 뒤에 번호판이 붙어 있지 않고 어, 전시용 신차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이제 사십 킬로미터 정도밖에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판매 금액이 최초 판매 가격은 육천팔백만 원이었고요. 구백만 원 할인된 오천구백만 원 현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간편하게 여행 겸 그리고 데일리 카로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손색이 없는 헤리티지 캠핑카예요. 베이스 차량 제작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이고 어, 칠 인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인사처 삼백 암페어 이 킬로와트 인버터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특징은 그 선루프가 지플리 타입의 이 단 방식의 팝업 텐트입니다. 팝업 텐트 위쪽으로는 선루프 되어 있고요. 베이스 차량은 스타리아 라운지 어, 디젤 차량이고 인스피레이션 구 인승입니다. 사륜구동이고 어, 샴우드로 헤드라이너 trimming 되어 있어요. 어, 리본 시트 되어 있고요. 테이블, 블랙박스, 디투 무시동 히터, 승하차를 편하게 도와주는 사이드 스텝 되어 있고 운전석하고 조수석 양쪽으로 top rail 되어 있습니다. 이 top rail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 옵션이다 보니까요. 보통 top rail 하나, top rail 하나 장착하실 때 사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는데 두 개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해서 팔십만 원 상당의 옵션이 기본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열 시트가 회전되고요. 그리고 이 열, 삼 열 테일게이트 쪽에 암막 커튼 되어 있습니다. 틴팅 전시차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제 틴팅 되어 있고요. 내부 단열 방음 작업을 했고 일 열 엠버 퀼팅 매트, 바닥은 요트 바닥, 그리고 롱 레일 작업을 한 헤리티지 캠핑카입니다. 자, 베이스, 어, 스타리아 라운지 위쪽으로 어, 팝업 텐트가 장착되어 있는 간단 차박 시스템이고요. 우선 팝업 텐트가 이 단으로 열리기 때문에 어, 팝업 실내 공간이 굉장히 큼지막하다라는 게 장점이고, 또한 천장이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어, 선루프 역할도 해줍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팝업에 올라갔었을 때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타프 레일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어, 보셨을 때 느낌도 스타리아 순정 같은 굉장히 깔끔한 마감으로 되어 있어요. 타프를 끼워서 어닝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고 타프 텐트가 있어서 타프를 치고, 어, 텐트처럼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석, 조수석 양쪽에 있기 때문에, 어, 스타리아 시-, 만약에 타프 레일과 텐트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스타리아 실내 사이즈의 거의 세 배 정도 크기로 넓게 공간을, 실내 공간을 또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색상은 화이트 색상이고 안쪽에 편하게 승하차를 도와주는 사이드 스텝, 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열에도 이제 그 flush glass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헤리티지 캠핑카 실내고요. 어, 일곱 명 탑승할 수가 있고 앞에 운전석에 두 명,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뒤쪽에 침대 변환 시트 이쪽으로 세 명에서 총 일곱 명 탑승할 수가 있습니다. 일 박 이 일 정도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간단 차박 시스-, 간단 차박 시스템, 평상시에도 데일리 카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테이블 빼주게 되면은 뒤쪽에 변환 침대가 침대로 앞으로 당겨주고, 어, 침대로 해서 변환이 가능하고요. 이어 시트 같은 경우에도 아래쪽에 턴테이블이 있어서 swivel을 할 수가 있어요. 레일을 따라서 앞뒤로 이동할 수, 앞뒤로 이동할 수가 있고, 턴테이블이 있어서 돌려주게 되면은 주행 중에는 앞을 보고 갈 수도 있습니다. 테일게이트를 열었고요. 테일, 테일게이트 열게 되면은 개방감도 굉장히 좋아지고 침대로 변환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버튼만 눌러서 침대로 변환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열선 되어 있고요. 다시 또 침대로, 아, 시트로 변환시킬 때도 버튼만 눌러주게 되면은 간단하게 시-, 시트로 변환하시, 변환이 됩니다. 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는 콘센트는, 어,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이백이십 볼트, 십 볼트 시가잭, 그리고 이쪽에도 유에스비 포트 되어 있고, 그 독일 에바스페커사의 무시동 히터 디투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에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시트를 변환하는 것도 다시 버튼만 눌러주게 되면은 버튼은 요 등받이 쪽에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 운전석, 조수석 방향에도 다 버튼이 있어서 간편하게 시트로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은 스크루 타입이어서 돌려서 간편하게 빼낼 수가 있는 구조고요. 자, leg rest가 있어서 leg rest까지 해주게 되면은 주무시는 데 있어서 충분하게 공간도 확보할 수가 있어요. leg rest도 역시 버튼 전동 타입이어서 버튼만 눌러주게 되면은 올리고 내리는 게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그 레일이 깔려 있어서 변환 시트가 레일을 따라서 앞뒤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침대를 변환시켜서 아래쪽에서 두 분 주무실 수 있고, 또한 위쪽에도 팝업 텐트가 있기 때문에 위에 팝업 텐트 두 명에서 네 명 주무실 수 있는 침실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팝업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원래 스타리아 천장 높이는 여기인데 팝업 텐트가 있고 팝업 텐트를 오픈해 주게 되면은 스타리아 내부에서 어, 몸을 숙이지 않아도 그러니까 선체로 실내에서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전고가 높아져서 어, 전체를 넓게 사, 사용할 수가 있고, 어, 실내가 굉장히 넓어지는, 넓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보시는 것처럼 이쪽 거실 부분도 굉장히 커지기, 친-, 어, 의자를 뒤쪽으로 빼주게 되면은 거실 부분도 넓게 해서 스타리아임에도 불구하고 실내를 넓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요 판을 그냥 잡고 쑥 내려주시게 되면은 천장이 내려오면서 평평해지고요. 자, 요 위에서, 어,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팝업 텐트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천장도 썬루프 타입, 썬루프처럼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팝업 텐트에 주무, 팝업 텐트 위에서 주무, 주무실 수 있고, 옆쪽으로는 이제 오픈이 가능한 텐트로 되어 있어서 여름철 환기도 굉장히 잘 됩니다. 위에서 전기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하고 십이 볼트 시가잭, 아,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스타리아 기반의 헤리티지 캠핑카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 육천팔백만 원 시작해서 현재 구백만 원 할인된, 아, 오천구백만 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직 등록되지 않은 미등록 신차면서 구매 가격도 오천구백만 원이어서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입니다.